병사의 고향, 헤밍웨이. 크레브스는 캔자스주에 있는 한 감리교 신학대학에 다니다가 참전했다. 그가 찍힌 남학생 사교 클럽 단체 사진에는 모두가 높이와 모양이 똑같은 칼라를 달고 있다. 그는 천구백십칠 년 해병대에 입대해 천구백십구 년 여름 제이 진이 라인강 지역에서 철수하고서야 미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 그와 어느 하사관이 독일 여자 둘과 라인강에서 찍은 사진도 있다. 그와 하사관은 몸에 작은 군복을 입고 있어서인지 덩치가 커 보인다. 독일 여자들은 별로 예쁘지 않다. 사진 속에 라인강은 보이지 않는다. 크레브스가 오클라호마의 고향 마을로 돌아왔을 즈음엔 환영식이 끝난 뒤였다. 너무 늦게 귀국한 것이다. 참전 용사들은 몇 년 전에는 하나같이 따뜻한 환영을, 열광적인 환대를 받았었다. 그러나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자 반응이 달라졌다. 그래서인지 전쟁이 끝나고 일 년이 넘어 돌아온 크레브스를 우스꽝스럽게 여기는 사람도 있었다. 프랑스 북부의 벨로숲과 수아송, 상파뉴, 동북부의 생미엘과 아르곤 등에서 복무했던 크레브스는 처음엔 전쟁에 대해 아무 얘기도 하고 싶지 않았다. 그 뒤엔 하려고 해도 아무도 들으려 하지 않았다. 마을 사람들은 끔찍한 얘기들을 너무 많이 들어서 더 이상 경험담 따위엔 흥미를 느끼지 못했다. 크레브스는 이목을 끌려면 결국 거짓말을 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고, 그래서 두 번 거짓말을 하고 났더니 전쟁이란 것에도 그것에 대해 주절거리는 것에도 신물이 났다. 거짓말을 한 것으로 인해 전쟁에서 겪은 모든 일들이 혐오스럽게 느껴지게 된 것이다. 돌이켜 생각해 보면 그 시간에 한 남자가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유일한 일과 그 밖의 일들을 하며 보내야 하는 때였다. 이제 그 시간에 명징하고 의미 있는 가치는 사라졌다. 아니, 그 시간 자체가 사라져버렸다. 그의 이야기 속 거짓말은 사소한 것이었고 그 안에는 분명 그 자신과 다른 군인들이 직접 겪거나 보거나 들은 이야기들도 포함되어 있었지만 그의 말은 심지어 당구장에서조차 먹히지 않았다. 그가 친구들에게 아르곤 숲에서 기관총에 쇠사슬로 묶인 채 발견된 독일 여자들 이야기를 거짓을 섞지 않고 자세하게 들려주어도 어느 친구 하나 제대로 들으려 하지 않았다. 그 이야기가 애국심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했는지 흥미를 보이지 않았다. 쇠사슬에 묶인 기관총 사수는 발견되지 않았다 해도 누구 하나 흥분하지 않았을 것이다. 크레브스는 그간의 거짓과 과장이 낳은 이런 결과를 겪고 나자 욕지기가 일었다. 한편 캬바레 휴게실 같은 데서 참전하고 돌아온 군인들을 만나 몇 분씩 얘기를 나누노라면 전우들과 함께 있던 군대 시절로 돌아간 기분이 들었다. 온종일 겁에 질려 있었던 그 끔찍했던 시간들로 그런 식으로 그는 모든 것을 잃어갔다.
여름 동안 그는 늦잠을 자고 일어나 시내 도서관으로 가서 책을 한 권 빌려 집으로 돌아와 점심을 먹은 뒤 앞쪽 현관에서 책을 읽었다. 그러다 싫증이 나면 다시 시내로 나가 햇빛이 들지 않는 서늘하고 어두운 당구장에서 하루 중 가장 더운 시간을 보냈다. 그는 당구를 끔찍히 좋아했다. 저녁이 되면 클라리넷 연습을 하다가 마을을 어슬렁거리며 돌아다니다가 책을 읽다가 침대에 들었다. 그는 어린 여동생 둘에겐 여전히 영웅이었다. 어머니는 그가 원하면 기꺼이 방으로 아침을 가져다 주었다. 그녀는 가끔 그의 침대로 와서 전쟁 얘기를 해달라고 했지만 정작 얘기에 집중하지는 않았다. 아버지는 어정쩡한 태도만 보였다. 참전하기 전 그는 자기 집 차를 운전할 수 없었다. 부동산 업을 하는 아버지가 손님들에게 시골의 농장 부지를 보여주려면 차가 대기하고 있어야 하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차는 늘 이 층에 아버지 사무실에 있는 퍼스트 내셔널 은행 건물 앞에 주차되어 있었다. 그가 전쟁에서 돌아왔을 때에도 차는 여전히 그 차였다. 어린 여자애들이 자란 것을 빼고 마을에서 바뀐 것은 하나도 없었다. 하지만 사람들은 동지애와 수시로 변하는 반목들이 뒤얽힌 세계에 살고 있었고 크레버스는 그 속으로 잠입해 들어갈 열정도 용기도 없었다. 그래도 사람들을 구경하는 건 좋았다. 예쁘게 생긴 여자들이 많았다. 대부분 짧게 자른 머리를 하고 있었다. 전쟁 전에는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하는 여자애들이나 하던 머리였다. 여자들은 하나같이 스웨터 안에 네덜란드식 둥근 칼라가 붙은 블라우스를 입고 있었다. 그게 유행이었다. 그는 현관에 앉아 맞은편 도로를 걸어가고 있는 그들을 바라보곤 했다. 그들이 나무 그늘 아래로 걸어가는 모습도 좋았고 스웨터 밖으로 나온 네덜란드식 둥근 칼라도 좋았으며 실크 스타킹과 납작한 구두도 좋았다. 그리고 단발머리와 걸음걸이도. 시내로 나오면 여자들의 모습에 그다지 끌리지 않았다. 그리스 사람이 하는 아이스크림 가게에서는 그들에게 좋은 감정이 느껴지지 않았다. 즉, 그는 그들을 진정으로 원한 것은 아니었다. 그들은 지나치게 복잡했고 또 다른 어떤 이유도 있었다. 그는 어느 정도 여자를 원했지만 여자를 얻기 위해 작업을 걸고 싶지는 않았다. 여자를 갖고 싶긴 했지만 그러기 위해 오랜 시간을 들이고 싶지도 수작을 부리고 싶지도 않았다. 더 이상 거짓말을 하고 싶지도 않았다. 그럴 가치를 못 느꼈다. 그는 어떤 결말도 갖고 있지 않았다. 또다시 어떤 결말에 이르고 싶지 않았던 것이다. 그는 결말 없이 살기를 원했다. 더구나 그에겐 정말로 여자가 필요하지 않았다. 군대가 그것을 가르쳐 주었다. 군인들은 여자를 가져야 한다는 척 하기는 했다. 거의 모두가 그랬다. 하지만 그건 진실은 아니었다. 웃기게도 여자는 필요 없었다. 군인들 중엔 자신에게 여자는 아무 의미가 없고 생각해 본 적도 없으며 그들의 몸에 손을 대본 적도 없다고 떠벌리는 놈들이 있었다. 또 여자 없이는 지낼 수 없다. 항상 여자가 있어야 한다. 여자 없이는 잠조차 잘 수 없다고 지껄이는 녀석들도 있었다.
그러나 양쪽 말 모두 거짓이었다. 진실은 여자를 생각하지 않는 한 여자는 필요치 않다는 것이다. 그것이 군대에서 배운 것이었다. 그러나 언젠가는 여자를 가지게 된다. 여자를 가질 만큼 성숙해지면 언제든 가지게 된다. 그것 또한 군대에서 배운 것이었다. 그에게 다가온 여자가 대화를 원하지만 않았다면 여자를 좋아할 수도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여기 고향에서는 모든 일이 너무도 복잡했고 그런 모든 일을 다시 겪고 싶지는 않았다. 그럴 가치가 없었다. 프랑스 여자나 독일 여자와는 대화가 필요 없었다. 말을 많이 할 수도 없었고 할 필요도 없었다. 그들과는 복잡할 것도 없었고 그저 친구일 뿐이었다. 그는 프랑스에 대해 생각했고 그런 뒤 독일에 대해 생각했다. 대체로 그는 독일이 더 좋았다. 그는 독일을 떠나고 싶지 않았었다. 고향으로 돌아오고 싶지 않았었다. 그러나 그는 고향으로 돌아와 이렇게 현관 앞에 앉아있다. 그는 맞은편 도로를 따라 걸어가는 여자들이 좋았다. 프랑스 여자들이나 독일 여자들보다 그들이 훨씬 더 좋았다. 하지만 그들이 속해 있는 세계는 그가 속한 세계와는 달랐다. 그는 그들 중 한 여자를 갖고 싶었다. 하지만 가치 없는 일로 여겨졌다. 그들은 멋진 모습을 하고 있었고 그는 그 모습이 좋았으며 흥미롭기도 했다. 하지만 그들과 말을 하고 싶지는 않았다. 또 그는 한 여자만으로 만족할 수 없었다. 그들 모두를 보는 게 좋았다. 하지만 그건 역시 가치 있는 일은 아니었다. 형편이 다시 좋아지고 있는 지금은 더욱. 그는 현관에 앉아 전쟁 관련 책을 읽었다. 전쟁사를 다룬 그 책에서 그는 자신이 참여한 교전들을 빠짐없이 찾아 읽었다. 이제껏 읽은 것들 중에서 가장 흥미로운 책이었다. 지도가 더 많았으면 싶었다. 자세하게 묘사된 지도가 들어간 전쟁 서적이 출간되면 꼭 읽어보고 싶었다. 그는 이제야 전쟁에 대해 진정으로 배우고 있는 중이었다. 그는 훌륭한 군인이었더랬다. 그것이 다른 사람과 그의 차이점이었다. 고향으로 돌아온 지 한 달쯤 지난 어느 날 아침, 어머니가 그의 침실로 들어와 침대에 걸터 앉았다. 그녀는 앞치마를 만지작거리며 말했다. 어젯밤에 아버지와 얘기를 나누었단다, 해럴드. 아버지께서 저녁엔 차를 써도 된다고 하시더구나. 예? 잠이 완전히 깨지 않은 상태에서 크레브스가 말했다. 차를 갖고 나가도 된다고요? 정말로? 그럼 너가 원하면 저녁에는 언제든 차를 갖고 나가도 된다고 하시더구나. 얼마 전부터 그런 생각을 하고 계셨대. 어젯밤에 그렇게 말씀하시더라. 엄마가 부추기셨겠네요? 크레브스가 말했다. 아니야. 그 문제를 먼저 꺼낸 건 아버지셨어. 알겠어요. 그래도 엄마가 설득하신 거겠죠? 크레브스가 침대에서 일어났다.
아침 먹으러 내려올 거지, 해럴드? 어머니가 말했다. 옷 입고 곧 갈게요. 크레버스가 말했다. 어머니가 방을 나갔다. 그가 면도와 세수를 하고 옷을 갈아입는 동안 아래층에서 무언가를 튀기는 소리가 들렸다. 그가 내려가 아침을 먹었는데 동생이 우편물을 가지고 왔다. 안녕해요. 그녀가 말했다. 잠꾸러기 오라버니 어쩐 일로 일어나셨대요? 크레버스가 그녀를 바라보았다. 여학생 둘 중 그가 더 좋아하는 동생이었다. 신문 가져왔어? 그가 물었다. 그녀가 캔자스시티 스타지를 건네주자 그는 갈색 포장지를 벗기고 스포츠면을 펼쳤다. 그러고는 주전자와 시리얼 접시로 신문을 고정시키고는 그것을 보면서 식사를 했다. 해럴드, 부엌문에 서 있던 어머니가 말했다. 해럴드, 부탁인데 신문 섞어 놓지 마라. 섞어버리면 아버지가 읽기 곤란하셔. 섞지 않을 거예요. 크레버스가 말했다. 여동생이 식탁에 앉아 신문을 읽고 있는 그를 지켜보다가 말했다. 오후에 학교에서 실내 야구를 할 건데 내가 투수야. 잘 됐네. 크레버스가 말했다. 팔은 쓸만해? 어지간한 남자애들보다 더 잘 던질 수 있어. 오빠가 가르쳐줬다고 자랑해. 딴 여자애들 실력은 별로야. 그래? 크레버스가 말했다. 난 애들한테 오빠가 내 남친이라고 말해. 남친 맞지 해요? 물론이지. 오빠면 진짜 남친은 될 수 없을 거야. 모르겠는데. 알면서 내가 어른이 되고 오빠가 원한다고 해도 내 남친이 될 수 없어. 알았어. 지금 넌 내 여친이다. 정말 내가 오빠 여친이야? 물론. 날 사랑해? 음. 항상 날 사랑할 거야. 물론이지. 실내 야구 보러 올 거야? 봤어. 뭐야 해요. 날 사랑하지 않잖아. 날 사랑한다면 내가 실내 야구하는 걸 보고 싶어 해야지. 어머니가 부엌에서 식당으로 들어왔다. 그녀는 계란 프라이 두 개와 바짝 구운 베이컨이 담긴 접시와 메밀 팬케이크가 담긴 접시를 들고 있었다. 저기 가 있어, 헬렌. 그녀가 말했다. 오빠하고 얘기할 게 있어. 그녀가 계란 프라이와 베이컨이 담긴 접시를 그의 앞에 내려놓고는 메밀 팬케이크에 끼얹을 메이플 시럽 항아리를 가지고 왔다. 그러고는 크레버스 맞은편에 앉았다. 신문 잠깐 내려놔, 해럴드. 그녀가 말했다. 크레버스가 신문을 접어서 내려놓았다. 뭘 해야 할지 아직 결정을 못했니, 해럴드? 어머니가 안경을 벗으며 말했다. 예, 크레버스가 말했다. 시간이 된 것 같지 않니? 어머니는 쌍스럽게 말하는 법이 없었다. 하지만 걱정하는 말투였다. 그에 대해서는 아직 생각해보지 않았어요. 크레버스가 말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할 일을 주시는 법이란다. 어머니가 말했다. 하나님 왕국에서는 한 일 없이 노는 사람은 없어.
전 그 왕국에 있지 않아요. 크레버스가 말했다. 우리 모두는 그분의 왕국에 있단다. 크레버스는 늘 그렇듯 당황, 그렇듯 당황스럽고 짜증이 났다. 너의 걱정을 아주 많이 한단다, 해럴드. 어머니가 말을 이었다. 넌 분명 지금껏 많은 유혹들에 시달렸을 거야. 인간이 얼마나 약한 존재인지 난 잘 알고 있어. 네 할아버지, 외할아버지, 그러니까 내 아버지가 들려주신 남북전쟁 때 얘기를 아직도 기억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널 위해 기도해왔어. 하루 종일 널 위해 기도하고 있단다, 해럴드. 크레버스는 접시에 담긴 베이컨이 굳어가는 걸 내려다보았다. 네 아버지도 너의 걱정을 많이 하셔. 어머니는 멈추지 않았다. 아버지께서는 너가 의욕도 잃고 인생에 대한 목표도 뚜렷하지 않다고 생각하셔. 너하고 동갑인 찰리 시먼스는 번듯한 직장도 갖고 있고 결혼도 할 거란다. 다른 애들은 모두 자리를 잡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목표도 세웠어. 찰리 시먼스 같은 애들이 이 사회의 진정한 일원이 되어 있는 걸 너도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 있잖니. 크레버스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런 눈으로 보지 마라, 해럴드. 엄마가 말했다. 우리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한 말이 너에게 얼마나 중요한 문제인지도 알잖니. 네 아버지도 너의 자유를 구속하려고 하진 않으셔. 그래서 차를 몰고 나가라고 허락하신 거야. 너가 참한 아가씨를 차에다 태운다면 우린 너무도 기쁠 거야. 우린 너가 즐기길 원해. 하지만 일자리를 얻는 게 우선이야, 해럴드. 네 아버지는 네가 무슨 일을 하든 상관하지 않으실 거야. 모든 일이 다 귀하다고 생각하시니까. 뭐든 시작해야 하지 않겠니? 아버지가 부탁하시더라. 오늘 아침에 너랑 얘기를 좀 해보라고. 좀 이따가 사무실에 들러서 아버지를 만나보렴. 얘기 다 하신 거예요? 크레버스가 말했다. 그래, 엄마 사랑하지, 귀염둥이? 아니요. 어머니가 식탁 너머로 물끄러미 그를 쳐다보았다. 그녀의 눈이 반짝거렸다. 그녀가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다. 전 아무도 사랑하지 않아요. 크레버스가 말했다. 그건 헛소리에 불과했다. 그는 어머니에게 진심을 말할 수도 그녀를 이해시킬 수도 없었다. 그렇게 말한 건 바보 같은 짓이었다. 어머니에게 상처만 안겨줄 뿐이었다. 그는 어머니에게로 다가가 그녀의 팔을 잡았다. 그녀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싼 채 울음을 터뜨렸다. 그런 뜻이 아니었어요. 그가 말했다. 다른 일에 화가 났던 거예요. 어머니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었어요. 어머니는 울음을 그치지 않았다. 크레버스는 그녀의 어깨를 가만히 감싸 안았다. 절 못 믿는 거예요, 어머니? 어머니가 고개를 저었다. 제발, 제발 어머니, 제발 절 믿으세요. 그래. 어머니가 목이 맨 소리로 말했다. 그녀가 얼굴을 들어 그를 쳐다보았다. 난 널 믿는다, 해럴드. 크레버스가 그녀의 머리에 입을 맞추었다. 그녀가 고개를 들었다. 난 너의 엄마야. 그녀가 말했다. 너가 조그만 아이였을 때 난 널 가슴에다 꼭 껴안고 있었지. 크레버스의 속이 울렁거렸다. 무언가 올라올 것 같았다. 알아요, 엄마. 그가 말했다. 엄마한테 좋은 아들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무릎을 꿇고 나와 함께 기도하지 않을래, 해럴드? 어머니가 물었다. 두 사람은 식탁 곁에 무릎을 꿇었고 어머니가 기도를 올렸다. 자, 이제 네 차례다, 해럴드. 그녀가 말했다. 전 할 수 없어요. 크레버스가 말했다. 해보렴, 해럴드. 못하겠어요. 내가 널 대신해서 기도할까? 그래요. 어머니가 그를 대신해 다시 기도를 올린 뒤 두 사람은 일어났다. 크레버스는 어머니에게 키스를 하고 집을 나섰다. 그는 자신의 삶이 복잡해지지 않도록 애쓰고 있었다. 여전히 그의 마음에 와닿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고 방금 전에는 어머니에 대한 미안함 때문에 거짓말을 한 것이었다. 그가 캔자스시티로 가서 일자리를 얻으면 어머니는 만족하실 것이다. 떠나기 전에 한 번 더 방금 전 같은 요란한 장면이 일어날지도 모르지만 아버지의 사무실로 가진 않을 것이다. 그곳은 피할 것이다. 그는 자신의 삶이 순조롭게 흘러가기를 원했다. 그런 식으로 흘러간다면 얼마나 좋을까. 어쨌든 이제 다 끝났다. 그는 학교로 가서 헬렌의 실내 야구나 구경할 생각이었다.